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중에 중요한 소식 간추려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오늘, 오늘도 아주 흥미로운 소식들이 있습니다. 필리핀 이야기도 있고 터키 그리고 우리나라 이야기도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터키와 러시아가 북아프리카 리비아에서 으르렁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는 카프카스 지역 아르메니아에서도 분쟁의 불씨를 지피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터키가 정말 러시아와 전면적으로 한판 붙는 것이 아닌가 우려됩니다. 터키군이 터키 아르메니아 국경 지역에서 러시아군 무장 헬기를 발견해 러시아 당국에 강력 항의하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터키 전국 방송인 티알티 하버가 현지 시각 십오일 보도했습니다. 메블뤼트 차우쇼울루 터키 외무장관은 티알티 하버 방송에 직접 출연해서 어제 러시아군 Mi-8 무장 헬기가 아르메니아 깊숙이 들어와 터키 국경선 인근을 비행하는 증거를 확보했다라면서 러시아는 아제르바이젠의 주권을 존중하고 즉각 아르메니아에서 나가라 라고 촉구했습니다. 친러시아 성향의 아르메니아와 친터키 성향의 아제르바이젠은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이 무너지기 직전 천구백팔십팔 년 이 소련 붕괴 과정에서 갈라진 나라인데요. 아르메니아 민족이 다수인 서부 지역 주민들이 아제르바이젠으로부터 독립한 직후에 삼십 년 가까이 크고 작은 충돌을 벌여왔습니다. 특히 두 나라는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 영유권 문제로 잦은 무력 충돌을 빚어왔는데요. 이번에도 십이일부터 시작된 우발적 충돌이 양측의 포격전으로까지 번지며 전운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는 아르메니아 지역에 러시아 정규군을 일부 파견해 놓은 상태인데요. 러시아 아르메니아 주둔군 무장 헬기가 무장한 채 터키 국경에 나타나면서 터키와 러시아의 갈등은 유라시아 중부 카프카스 일대로까지 확대되게 됐습니다. 지금 터키가 시리아에서 러시아군들하고 뭐 전투를 벌이고 있고, 리비아에서 러시아의 바그네르 용병들하고 전투가 붙고 있고, 자, 이런 상황인데 이제는 터키 동쪽에 있는 아르메니아, 그 아르메니아 동쪽에는 또 아제르바이젠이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젠의 동쪽은 카스피해라는 이 내륙바다가 있죠. 어, 그런데 희한하게도 터키와 국경하고 있는 아르메니아는 친러 국가예요. 왜냐? 이십 세기 초반에 터키가 아르메니아인을 학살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르메니아 동쪽에 있는 아제르바이젠은 친터키 국가예요. 그래서 이 아르메니아하고 터키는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인데, 이 아르메니아는 아제르바이젠으로부터 천구백팔십팔 년 이 아제르바이젠 자치공화국, 소련의 자치공화국이었는데 팔십팔 년도에 독립을 해서 다시 또 자치공화국을 이루었고, 그래서 아제르바이젠과 아르메니아는 팔십팔 년도에 분리가 됐어요. 그 상태에서 구십일 년도 소련이 무너질 때 같이 이제 다시 독립을 완전히 하게 됐는데, 민족 문제 때문에 독립을 했으니까 감, 어, 감정이 안 좋죠. 그리고 중간에 영유권 문제까지 겹쳐 있으니까, 그러다가 지금 며칠 전인 칠월 십이일부터 여기서 지금 충돌이 생겨서 포격전까지 지금 벌이고, 그래서 지금 전쟁 일보 직전까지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아르메니아, 친러 국가인 아르메니아에 소-, 어, 러시아군이 일부 들어가 있는데, 사진에 보이는 이런 Mi-8 어, 기동 헬기를 이제 무장 헬기 만든 이 무장 헬기인데, 여기에 로켓 포드, 미사일 이런 거 달고 이 터키 국경을 완전히 스치듯이 비행하면서, 어, 비행을 한 것을 터키, 어, 정보 당국이 사진을 찍고, 그걸 이제 터키 국방부 장관이 보여주면서 이거 지금 뭐 하자는 거냐, 우리하고 한판 하자는 거냐, 빨리 나가라, 아르메니아에서 나가라, 그리고 아제르바이젠 건드리지 마라, 이제 이렇게 터키가 러시아를 경고하고 나섰는데, 만약에 러시아가 아르메니아를 도와서 아제르바이잔을 치면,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다시 또 터키가 아제르바이잔을 도와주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할 가능성이 또 있죠. 그러면 지금 터키는, 어, 시리아에서, 리비아에서, 그리고 이 아제르바이잔에서 러시아와 세 군데에서 전쟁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참 희한한 게 이거 전쟁, 전투 전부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 그런 작업인데, 도대체 터키가 무슨 돈이 있어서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전쟁을 오랫동안 하고 있는 것이 참 희한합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터키가 어, 동방정교회, 그리스 정교, 러시아 정교, 이 정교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성 소피아 성당을 지금 이 에르도안 대통령이 모스크, 이슬람 사원으로 만들어버리겠다고 하니까 완전히 러시아도 지금 터키에게 감정이 무지막지하게 안 좋죠. 야, 진짜로 러시아와 터키가 에스 사백 지대공 미사일 주고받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또 에르도안 대통령이 러시아에 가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하고 같이 어깨동무하고 아이스크림 나눠 먹고 할 때는 정말 참 브로맨스 같이 보였는데, 이렇게 지금 전쟁 일보 직전까지 가고 있다. 참 희한한 국제관계입니다. 계속 여러분들께 서치해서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정말 우려스러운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의 에프에이 오십에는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보잉이 자사의 차세대 고등훈련기 T-7 에이의 경전투기 버전을 출시할 것이며, 이것이 세계 경전투기 시장을 석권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개발 막바지에 와 있는 T-7 에이 레드호크의 경전투기 버전이 기존의 에프 파이브 시리즈나 도르니에 알파젯 경공격기 등을 대체할 차세대 플랫폼으로 시장에 제안될 것이라고 보잉 관계자를 인용해 플라이트 글로벌이 현지 시각 십오일 보도했습니다. 보잉 관계자는 에프 파이브나 알파젯을 대체하는 고등훈련기 겸 경공격기 성격의 글로벌 마켓 규모는 이천육백 대 정도로 추산된다 라면서 T-7은 성장 잠재력을 오랫동안 홍보해왔으며 이 훈련기는 미사일과 폭탄 등으로 무장해 얼마든지 전투 항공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플라이트 글로벌은 현재 에프 파이브는 열일곱 개 나라 사백삼십오 대, 알파젯은 열한 개국 백칠십사 대가 운용 중이며 평균 기령이 각각 사십일 년과 삼십팔 년에 달해 교체 시기가 도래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T-7에이는 우리나라의 티 오십 에이를 물리치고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훈련기로 선정된 보잉의 고성능 훈련기인데요. 기존 기체들과 달리 컴퓨터 그래픽에 의한 전산 설계 방식과 쓰리디 프린팅 등 첨단 기법을 대폭 활용해서 기체 가격을 경쟁 기종, 즉 T-50 대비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줄였었는데요. 미 공군의 티엑스 사업에서는 티 오십이 백육십억 달러 정도를 제시했던 것과 대조적으로 이 T-7은 구십이억 달러, 대당 이천육백만 달러를 프로그램 코스트로 제시해서 단번에 승리를 거머쥔 바 있습니다. 미 공군은 T-7에이를 경전투기형으로 개조해서 본토 방어 임무를 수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데요. 미 공군이 채용하면 규모의 경제가 형성되어 성능은 더 높아지고 단가는 더욱 낮아지기 때문에 향후 경전투기 시장에서 제이에프 세븐틴과 함께 FA-50의 생존을 위협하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보잉이 사브와 같이 공동 개발한 경, 어, 이 훈련기죠. 미국의, 미 공군의 훈련기 사업인 티엑스 사업에서 우리 티 오십을 물리치고 선정이 됐는데 가격이 워낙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우리 T-50 대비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이건 뭐 그냥 먹어버린 거죠. 우리 티 오십은 초음속입니다. 근데 여기는 천음속이에요. 어, 그러니까 거의 뭐 이 마하 일 가까이에서 움직이는, 어, 이런 그 최고 속도인데, 어, 보잉은 뭐 문제없다. 왜? 실제 dog fighting이나 실제 전투는 그 속도에서 이루어진다 라고 이제 하니까, 그러면서 엔진도 업그레이드 하고 하면 우리 또 초음속도 할 수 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T-50 대비 육십 퍼센트의 가격이었는데 이게 앞으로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지금 우리 T-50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공군 사업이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추가로 지금 판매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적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미 공군의 이 차 사업도 남아있고 미 해군 사업도 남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어마어마한 물량이 대기를 하고 있고, 거기다가 미 공군이 주방위군 용도로 이걸 좀 쓰겠다. 어, 왜냐, 앞으로 전부 다 뭐, 어, 에프 삼십오만 주방위군이 쓸 수는 없지 않느냐. 그래서 이 경비용, 어, 초계용, 그리고 이제 디씨에이용 이런 거 여기다가 이제 암람 미사일 달아주면 되니까 그래서 쓰겠다. 그러면 주방위군 용도로 또 하면 훨씬 더 수량이 많아지고, 그러면 또 가격은 더, 더 낮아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에프에이 오십하고 가격이 뭐 반 이하로 떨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에프 파이브를 운용하던 과거 자유진영의 국가들은 이 T-7, 그러니까 뭐, 어, 에프티 세븐 또는 뭐 에프에이 세븐 뭐 이런 식의 이름이 될 수가 있죠. 어, 그런 것들로 그냥 통일이 되고, 그리고, 어, 과거 미그 이십일 이런 소련제 무기를 쓰던 나라들은 지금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 생산한 제에프 십칠, 여기 뭐 에이사 레이더까지 달아주고 뭐, 어, 대함미사일까지 달고 뭐 이런다라고 하니까 정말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어쨌든 그런 쪽으로 그냥 확 쏠려버릴 테고, 그러면은 우리 에프에이 오십이 설 자리가 과연 있을까? 그래서 에프에이 오십이 사실은 굉장히 우수한 플랫폼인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제 벌써 한 십오 년 지났지 않습니까? T-50 개발 이후에. 그런데도, 어, 딱히 그 강력한 어떤 개량이 없었어요. 그래서 에프에이 오십도 뭔가 좀 획기적인 변혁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 한국 공군이 지금 운용을 하고 있는데 일선에서도 상당히 평이 안 좋습니다. 왜 안 좋냐? 어, 사실은 뭐 제가 여기에서 지금 이 순간에 밝히기는 좀 힘들지만 너무나 많은 문제점을, 기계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고, 그리고 항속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전투용으로 쓰란 말이냐, 이런 일선 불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뒷자리 쓰지도 않으면서 뒷자리 놔두고 빨리 그 뒷자리 부분에 대해서 뭔가 큰, 어, 변혁, 그러면서 이제 항속거리를 늘리고, 어, 뭔가 어떤 그 무장 운용 능력 좀 늘리는 이런 개량 없이는 이런 T-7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항할 수 없지 않을까라는 우려해보고 빨리 결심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필리핀이 세계 각국에서 무기 사들이는 속도가 정말 굉장합니다. 미국의 중형 수송기와 이스라엘제 고속 미사일 고속정을 구매한다는 소식입니다. 필리핀이 미 공군이 사용하던 씨 백삼십 에이치 수송기 두 대를 이십오억 페소, 한화 약 육백팔억 원에 구매했으며 이 기체 두 대가 이달 중에 필리핀에 인도될 예정이라고 필리핀 국영통신사 피엔에이가 보도했습니다. 필리핀은 미국 정부와 정부 간 군사금융 에프엠에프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십오억 페소의 자금을 확보했으며 이 돈으로 두 대의 씨 백삼십 에이치 중고 기체를 구매해서 재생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들 두 대가 필리핀 공군에 인도되면 필리핀의 씨 백삼십 전력은 다섯 대로 늘어나게 됩니다. 필리핀은 이스라엘에서 고속정 여덟 척 도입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 해군이 운용하던 샬다그급 고속정의 개량형인 이 고속정은 네 척은 이스라엘에서 또 네 척은 필리핀에서 건조될 예정입니다. 이 고속정은 칠십 톤급의 작은 선체에 최대 오십 노트의 아주 빠른 속도 성능을 갖추고 있고, 고정 무장으로는 전방에 이십오 밀리미터 타이푼 기관포 시스템과 이십 밀리미터 수동, 수동식 기관포를 후방에 장착하고 다수의 기관총을 탑재하며, 필리핀은 여덟 척 가운데 네 척에 스파이크 엔로스 미사일 여덟 발을 탑재해서 제한적인 대함 타격 능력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필리핀은 최대 사 일간 해상에서 작전할 수 있는 이 고속정을 중국과의 분쟁 해역에 우선 투입한다는 방침인데요. 대단히 작고 빠르면서도 강력한 타격 능력을 갖춘 이 샬다그급 고속정 때문에 중국 해군과 해상 민병들 꽤 골치 아파질 것 같습니다. 미국이 거의 뭐, 어, 준 거라고 봐야죠. 어, 미국이 차관 주고, 어, 차관 주고, 그리고는 이제, 에, 그 애리조나주 투싼 그 알막에 에, 스크랩 처리되어 있는 이 씨 백삼십 에이치 두 대 꺼내와서 록히드 마틴에서 재생하고 업그레이드해서 필리핀에 우리 돈으로 이제 육백팔억이니까 그 재생 비용 다 해가지고 대당 뭐 한 삼백억 정도에 해서 두 대를 필리핀에 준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필리핀의 수송 능력이 이제 향상되는 것이고, 그리고 필리핀은 또 지금 뭐 이 남중국해에서 중국하고 해상 영토 분쟁하고 있고, 중국의 해상 민병들 또 뭐 이런 것들이 필리핀의 어선 들이받아버리고 침몰시키고 도망가고 또 포위하고 막 이런 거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칠십 톤짜리 아주 작은 고속정을 가지고 와서 타이푼이라고 하는 기관포 시스템인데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인데 에, 무인 기관포예요. 실내에서 이렇게 조종하는 그 기관포 전방에 있고, 그리고 후방에는 이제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그리고는 이제 이런 것들과 함께 내측은 이스라엘에서 생산하는데 거기에다가는 스파이크 엔로스 미사일을 여덟 발을 넣습니다. 그 스파이크 엔로스가 바로 연평도에 우리가 이제 북한의 해안포 타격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해병대가 가지고 있는 바로 그 스파이크 미사일입니다. 그걸 여덟 발을 장착하니까 이 스파이크 엔로스 같은 경우는 고정 타겟도 타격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전차 미사일이다 보니까 움직이는 타겟도 공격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seeker를 통해서 딱 보면서 이 리모컨으로 조작해서 딱 들어가기 때문에 배도 얼마든지 공격할 수 있어서 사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니까 단거리에서 소형 함정들 얼마든지 공격할 수 있죠. 그래서 중국의 해상 민병 이런 것들이 이제 이 필리핀의 어선들 압박하고 하는 거 이런 것들로 그냥 때려버리겠다 이건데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육해공의 능력이 우리 한국, 미국 그리고 또 일본의 지원을 받아서 아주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또 이스라엘이 또 이렇게 무기도 팔고 해서 필리핀의 육해공 능력이 잘 되고 있는데, 상승하고 있는데 중국이 많은 부담을 가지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